일주일 넘게 이어지고 있는 한파는 내일 낮부터 점차 풀리겠습니다. 현재 무주와 진안 등 동부 지역에 한파주의보가 남아있는 가운데 내일 아침 기온은 영하 5도 아래를 보이겠고요. 낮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10도 안팎을 보이겠습니다. 모레 아침에는 대부분 영상권에서 출발하겠습니다. 오늘 밤부터 전북 곳곳에 짙은 안개가 끼겠습니다. 가시거리가 200m 아래로 짧아지는 데다 도로에 빙판길 등 미끄러운 곳이 많아 교통안전에 주의해야겠습니다. 내일 하늘 표정은 무난하겠습니다. 익산이 영하 7도, 군산 영하 6도에서 출발하겠고요. 한낮에는 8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동부권은 완주가 영하 7도, 무주 영하 12도까지 떨어졌다가 완주가 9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먼바다에서 최고 2m가 예상됩니다. 정월 대보름인 수요일에는 눈과 비 소식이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